안녕하세요. 스페셜솔져 영상을 찍는 상콤군입니다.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번에 업데이트된 쌍권총 무기 한번 써보려고 하는데요. Dual USP라고 이번에 새롭게 나온 권총 종류가 아니라 쌍권총이라고 새로운 종류가 나왔습니다. 그래가지고 권총전 참여가 불가능합니다. 권총전 권총을 장착하고 해야지만 가능하다고 하네요. 그리고 미션에도 이렇게 새롭게 생겼습니다. 피스톨 킬 말고 쌍권총 킬이라고 새로 생겼어요. 저도 잠깐 써봤는데 쌍권총, 말이 쌍권총이지 그냥 권총이랑 별다를 바가 없습니다. 능력치 보시면은 글록이랑 글록보다 무게는 살짝 2배 정도? 2배 좀 안되게 나가는데 크리는 7로 글록보단 높고요. 연사속도가 600으로 다른 권총에 비해 빠른 편이네요. 대신에 위력 좀 약하고 반동제어 70, 글록보다는 살짝 높고 얘보다는 살짝 낮네요. 그리고 이번에 업데이트된 게 쌍권총, 이렇게 쌍권총용 무기 Dual USP가 추가됐다고 합니다. 쿠폰 번호 C급 받을 수 있는 건데 323K936K792G라고 합니다. 그리고 프리미엄 찬스가 초기화됐다고 하네요. 그리고 좀비맵, 소위 인간보호소라고 하는 곳이 발생되는 곳을 가지 못하도록 막았다고 합니다. 거기 제가 생각하는 데가 있는데 거긴 것 같은데 나중에 확인해 보도록 하죠. 근접무기 성능 중 연사 부분 표시 정정됐다고 하네요. 휘드로는 속도에 비례해서 표기되도록 정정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쌍권총 영상공모 이벤트가 시작된다고 하는데요. 쌍권총을 주제로 한 멋진 유튜브 영상을 올린, 유튜브에 영상을 올린 다음에 참가 양식 여기 들어가셔서 유튜브 링크랑 유저명, 유저 아이디 입력하셔서 하시면 되고 10월 19일부터 26일까지라고 합니다. 쌍권총 주제로 한 영상이고 유튜브에 영상을 꼭 올려야 된다고 하네요. 1등은 주무기 보급함 플러스 3만 골드, 2등은 보조무기 보급함 플러스 2만 골드, 3등 근접무기 보급함 플러스 10,000 골드, 그 외 참가자 전부 다 고급 보급함 준다고 합니다. 저도 그래서 오늘 쌍권총 영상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말이 쌍권총이지 그냥 권총입니다. 쓰기 상당히 힘들고요. 보통 권총이랑 크게 다를 바 없어요. 써봤는데 권총이 다 권총입니다. 일단은 자동 맞나 확인해야죠. 자동으로 써야 되니까 권총 일단 써볼게요.
네, 탄창도 적고 이거 잘 맞지도 않고, 네, 데미지도 약합니다. C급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네, 일단은 상당히 약하죠, 데미지가. 이걸로 어떻게 멋진 영상을 만들으라는 건지 모르겠는데, 헤드 터트리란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다 잡았네요. 어떻게 잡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헤드 좀 터져가지고 다 잡았네요. 운이 좋았네요. 일단은 잘 박히지도 않고 가까이서 쏴도 잘 안 들어가고 총알도 탄창도 적고, 일단 잡았네요. 하나 더. 일단 이거 들어가서 아우, 잘 맞지도 않습니다. 죽었네요. 이걸 어떻게 쓰라는지 모르겠는데 이걸로 멋진 영상 만들어서 유튜브에 올려서 심사하겠다는데 어떻게 만들라는 건지 멋진 영상을. 네, 권총전 리뷰가 아니라 쌍권총 리뷰죠. 샷으로 이길 수가 없죠, 권총으로. 네, 그냥 샷건 뜰 확률, 보급하면서 샷건 뜰 확률 떨어지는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어차피 쓰지도 못하는데 그냥 보급하면서 샷건 뜰 확률만 낮아졌죠, 이번에. 대체 권총 종류는 왜 계속 추가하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저는. 일단 어시스트 이걸로 헤드를 맞춰야 될 것 같은데, 네, 어떻게 맞추라는 건지 에임도 넓어가지고 잘 맞지도 않네요. 네, 네, 쌍권총이라고 새로운 종류 안 박혀요, 더럽게. 일단 잡았네요. 근접이면 우차스 한 방인데 요래해서 언제 잡을지 답답하네요, 솔직히 말해서. 네, 죽었네요. 일단은 3점 차이 10초 남았는데 그대로 게임 끝날 것 같습니다. 네, 6킬 5데스로 네, 끝났는데 몇 번 더 써보고 영상 마치죠. 어차피 이거 쌍권총 그 유튜브 리뷰 겸 하는 거라서 그냥 참가하는 뭐지? 네, 쌍권총 영상 이벤트 참가용으로 그냥 만든다고 생각하죠. 네, 리뷰하는 겸 그렇게 겸사겸사 네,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권총 종류는 등급이 낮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항상 좋다는 생각이 안 들어요.
다시 돌아왔어.
네, 권총 맨날 낮은 등급만 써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뭐 A등급 써도 별다른 차이 못 느끼고 그러긴 하는데 꾸준히 만들죠, 웰게임즈는. 네, 권총 종류 꾸준히 만들고 이번에 쌍권총이라고 새로 만들었는데 어떻게 쓰란 건지 솔직히 모르겠네요. 네, 이걸로 멋진 영상을 만들어서 유튜브에 올려달라고 하는데 만들 기미가 안 보이네요. 쌍권총 쓰는 영상 아무렇게나 올려가지고 보급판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때는, 네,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냥 쌍권총 아무렇게나 대충 써가지고 헤드 터졌네요. 유튜브에 올리셔서 보급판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일단은 쓰기 상당히 힘듭니다. C급으로 S급이나 돼야지 뭐 쓰던가 말던가 할텐데, 스나 반샷 처리할 때도 딱히 로타스가 나오면 나왔지 권총이 좋을 것 같진 않습니다. 아이고, 럽샷.
다시 돌아왔어.
일단은 한두 판만 더 써보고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권총 좋지도 않고 쓸 이유도 모르겠네요, 솔직히 말해서. 여태까지 권총 주무기로 쓰는 사람 저는 본 적이 없는데, 아, 뒤에 네, 쓰는 사람 뭐 있을 수도 있겠는데 저는 본 적이 없어요, 지금까지 권총 쓰는 사람을. 네.
다시 돌아왔어.
권총 쓰는 사람 본 적이 없습니다. 권총을 S를 만들어서 쓰는 사람 본 적이 없어요. 호해. 예, 좋네요. 뽀록으로 헤드 뜨니까 이렇게 뽀록으로 헤드 터트려서 언제 다 잡을지, 예, 알 수 없는 그런 무기인 것 같습니다. 하나 잡았네요.
다시 돌아왔어.
네. 아유, 박히지도 않아요, 총알.
아이고. 일단은 뭐지? 근접무기 뭐 바뀌었다고 하던데 연사속도였나요? 네. 연사속도가 칼에 맞춰서 바꿨다고 합니다. 네. 그렇고 일단은 권총 A 권총, B 권총도 써봤는데 권총 종류는 다 안 좋아요. 근데 C는 오죽하겠습니까? 네. C 잠깐만요. 랭킹 봐도 알다시피 전부 다 우타스 들고 있죠. 권총 쓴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진짜. 연습하려고 우연히 뽑나 본데 알카드 이거는 그냥 연습하려고 권총 쓰는 것 같고 권총 쓰는 사람 본 적이 없습니다. 이분은 이번에 새로 나온 권총이라서 그냥 A 떠서 쓰는 것 같고 다 샷건 들기 권총 드는 사람이 없어요. 네. 쌍권총이라 해서 별로 다른 것 같지도 않고, 네. 솔직히 말해서 권총 우타스에 비해 몇 개 못 되죠. 네, 아, 터치 이상하네요. 땀나서 그런데 네, 터치 살짝 이상하네요. 권총 더 쓸 의미를 모르겠습니다. 네, 몇 판 더 해보려고 했는데 너무 별로라서 그냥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만 할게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권총, 네, 아무리 써보려 해도 쓰기 힘든 그런 총인 것 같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글록보단 높고요. 연사속도가 600으로 다른 권총에 비해 빠른 편이네요. 네, 대신에 위력 좀 약하고 반동제어 70, 글록보다는 살짝 높고, 네, 쌍권총길이라고 새로 생겼어요. 저도 잠깐 써봤는데 쌍권총, 말이 쌍권총이지 그냥 권총이랑 별다를 바가 없습니다. 능력치 보시면은 글록이랑 글록보다 무게는 살짝 2배 정도? 2배 좀 안되게 나가는데 크리는 7로, 네, 얘보단 살짝 낫네요. 네. 그리고 이번에 업데이트된 게 쌍권총, 이렇게 쌍권총용 무기 Dual USP가 추가됐다고 합니다. 쿠폰 번호 C급 받을 수 있는 총 종류가 아니라 쌍권총이라고 새로운 종류가 나왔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권총전 참여가 불가능합니다. 권총전 권총을 장착하고 해야지만 가능하다고 하네요. 그리고 미션에도 이렇게 새롭게 생겼습니다. 피스톨 킬 말고 뭐냐. 안녕하세요. 스페셜솔져 영상을 찍는 상콤군입니다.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번에 업데이트된 쌍권총 무기 한번 써보려고 하는데요. Dual USP라고 이번에 새롭게 나온